자, 오늘은 전툴라에 대해 알아볼게요. 전툴라가 이번에 덤벼대기라는 벌레 타입 공격 기술을 새로 배웠거든요. 근데 이게 좀 사기예요. 일단은 화면을 통해 보실게요. 일단은 선출은 너무 안 좋아요. 일단 방전을 쓰고 칠게요. 그리고 제가 이번 판에는 덤벼대기를 못 들고 왔어요. 그래서 일단 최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방전을 쓰고 튀었고요. 상대는 불쇠를 쓰겠죠? 일단은 고민을 많이 했는데 맞아주고 기를 모을게요. 아마 상대도 바꿀 거예요. 뭘로 바꾸냐? 일단 블래키죠. 뮤한테는 너무 안 좋은 상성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와일드 볼트를 쓰면서 데미지를 주는 판단을 하겠습니다. 어, 이러면은 제가 방어가 이 랭크 깎이거든요. 이러면 상대가 속임수를 안 쓸 수도 있어요. 지금 네, 평타 데미지가 저렇게 많이 들어오는 거 보시면은 네, 와일드 볼트 때문에 제 방어가 한 번 쓸 때마다 이 랭크씩 깎이거든요. 두 번 쓰니까 이제 한 사 랭크가 깎이겠죠. 이제 상대는 쉴드를 씀으로써 에이치피를 관리해주는 모습이고요. 평타를 해, 마무리해주면서 속임수 두 번에서 세 번 쓸 그런 에너지까지 모아둔 상태예요. 일단은 저는 전툴라를 꺼낼 수밖에 없어요. 일단 쉴드 두 개 정도 쓸 각오는 해야 될 것 같아요. 못해도. 네, 악의 파동이네요. 이러면은 네, 두 번 정도 쓰죠. 일단 이것도 막는 판단을 할게요. 어차피 뒤에 파비코리가 또 나올 거기 때문에 최대한 블래키한테 데미지를 주면서 후반에 도모해볼게요. 어차피 무장조가 파비코리는 이기거든요. 쉴드 하나 정도의 페널티로는 무장조를 이길 수 없습니다. 일단은 방전 쓸게요. 원래는 덤벼들기가 맞아요. 여기서. 여기선 덤벼들기를 쓰는 게 맞는데 제가 못 들고 왔기 때문에 일단 방전으로 데미지를 준 상태고, 여기서 아마 마무리하겠죠. 저를 악의 파동으로 마무리하고 아마 해방이 안 돼 있는 것 같아요. 바크아웃 악의 파동만 들고 있는 블래키인 것 같고, 저는 이제 평타로 달달하게 마무리할게요. 다음 건 뭔지 모르겠는데 독침붕이네요. 이러면은 제가 이긴 것 같은데요. <laughs> 지금 파비콜이랑 독침붕이니까 여기에 쉴드를 솔직히 투자할 가치는 없거든요. 저 일단 파비코리가 지금 데미지가 반밖에 안 됐잖아요. 어차피 제가 방전으로 먹여둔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쉴드 하나 감안해서 계속 평타를 때려줄게요. 불새 두 번까지 쓸 타이밍이 있거든요. 일단은 여기서 불새 맞아줍니다. 그러면 평타 한 세네 대 더 때리면 저 불새가 두 번 차요. 어차피 상대는 쉴드를 한번 써야 됩니다.
아마 상대 불새는 아직 안 찼을 거예요. 아까 불새를 바로 쓰고 교체했기 때문에 한번 하고 뭐 평타 때릴 틈도 없이 불새 한 번 더 날려서 마무리를 할게요. 어차피 두 번 써서 마무리해야 될 거, 예, 한 번 채우고 한 번 때리는 것보단 두 번 한꺼번에 채우는 게 나아요. 거기다 상대가 바로 아까 교체했기 때문에 더 그런 플레이를 할 수 있다, 있었던 상황이고요. 일단은 다음 판은 바로 덤벼들기로 바꾸고 올게요. 일단은 네, 선봉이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아까 그 방전 하나 데미지 덕분에 바비코리를 잘 잡았어요. 근데 두 번째도 안 좋네요. 허허. 일단은 매깅이 네, 전기에는 더블 반감이어가지고 방전보다는 덤벼들기가 나아요. 덤벼들기를 쓰면서 데미지를 조금 준 동시에 상대의 공격력 일 랭크 다운시키고 저는 바로 교체하는 판단을 할게요. 또 안 막네요. 일단은 아, 교체되기 전에 진화폭탄이 날라오는데 이건 맞아줄게요. 왜냐, 지금 상대 공격이 일 랭크가 다운됐다 했잖아요. 예, 이만큼 달아요. 그럼 저는 이제 뮤로 바꿔줍니다. 근데 상대가 안 바꾸네요. 일단 진흙폭탄 맞아줍니다. 이게 일 랭크 다운된 데미지와 일 랭크 다운이 안 된 데미지가 차이가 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부담이 좀 덜 되는 거죠. 아까 덤벼들기 효과가 지금 뮤한테 아주 좋은 시너지를 주고 있습니다. 저는 여기서 니트로 차지 두 번까지 쓸 충전을 해서 공격력과 올림과 동시에 상대에게 데미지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니트로 차지 한 방 막네요. 그럼 저는 그냥 하나 쓰고 다시 니트로 차지. 이러면 죽죠. 일단 공격력이 일 랭크 상승된 상태에서의 니트로 차지고 여기 또 쓴과 동시에 이 랭크 상승. 여기서 이제 파비코리가 나오죠. 부담 없이 저는 여기서 한 번 더 와일드볼트를 넣어줍니다. 지금 이 랭크가 상승되어 있는 와일드볼트이기 때문에 상대는 안 막으면 엄청 아파요. 그렇기 때문에 상대에게 쉴드를 강요해주는 모습이고요. 상대는 여기서는 솔직히 평타 마무리가 좋아 보였지만 또 와일드볼트가 날라올 걸 의식해서 그냥 불새로 마무리해주는 모습이에요. 그럼 전 여기서 네, 무장조로 바꿔주면 돼요. 어차피 쉴드 하나 또 있거든요. 그냥 가볍게 불새로 때려주면 됩니다. 뒤에가 뭔진 모르겠는데 바로 안 바꾸는 거 보니까 무장조한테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.
만약 안 그랬으면 바로 바꿨겠죠? 뭐 알로라 텅구리였으면 바로 바꿨을 텐데 그거가 아닌 거 보니까 풀타입이지 않을까. 아니면 뭐 마릴리? 근데 마릴리도 나올 만하거든요. 뭐 전툴라한테 아플 뿐이지. 근데 예상대로 풀타입이네요. 이러면은 이해가 되죠. 왜 파비코리로 비벼야 했는지. 나는 뭐 이번에도 선봉을 불리하게 잡았지만 파티 구조상 예, 좋게 흘러가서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.